스마트폰이란 무엇일까요? 들고 다니는 작은 컴퓨터가 있어요. 전화도 되는 놀라운 물건이죠. 이것이 바로 스마트폰이에요. 스마트폰으로 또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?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에서든 가족들과 연락할 수 있어요. 들고 다니는 게임기처럼 재미있는 게임도 가능하죠. 인터넷에 연결해 모르는 정보도 알려주죠. 마트에 가지 않아도 물건을 살 수 있어요. 좋아하는 음악을 언제 어디에서든 들을 수 있어요. 길을 잃어버렸나요? 스마트폰은 원하는 목적지를 알려주죠. 카메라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. 사진도 찍을 수 있거든요. 아침에 일어날 때도 알람 소리로 깨워줘요. 버스와 지하철이 언제 도착하는지도 알려주죠. 스마트폰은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가진 놀라운 도구예요. 하지만 너무 오래 사용하면 몸이 아플 수 있어요. 정해진 장소에서 시간을 지켜 건강하게 사용하세요.